하와기 하이 와타시 기기란 뜻 히읗. 오늘은 저번 강화 퀘스트 18탄의 주인공인 랜밥, 창밥의 주해 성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이 강화 하나로 기존까지 버스터 대군 랜서 1황이었던 멜루진의 자리를 위협한다는 소리가 나오고 있는데, 과연 실제 멜루진과 비교했을 때 어느 정도의 성능을 보여줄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주해 성능 전에 간단하게 창밥의 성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창밥은 5성 랜서로 등장을 했고 공격력은 1995로 5성 랜서 중 중하위권의 공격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도구에는 자신에게 1턴짜리 무적관통 상태를 부여하고 적 전체에게 강력한 공격을 한 뒤 아르토리아 서번트 특징인 자신의 NP를 리차지 하겠는데요. 수치는 창밥과 같은 수치인 20%라 창밥도 진흙비해장으로 주해가 가능하겠으며, 바로 창밥의 스킬도 보도록 하자면 1스킬은 1턴짜리 버스터 성능업과 혼돈과 악특공 상태가 있는데, 수치는 버스터 성능업과 특공 모두 50%로 이 특공과 버스터 성능업이 1턴인 건 굉장히 아쉽지만 그래도 혼돈 속성은 무려 166명의 서번트나 가지고 있는 페고의 특공 중 거의 다섯 손가락 안에 들어갈 정도로 범위가 넓은 특공이 되겠고요. 악속성은 혼돈보다는 낮은 109명의 서번트가 가지고 있는 속성이 되겠지만 이중 특공이 들어가는 혼돈 악은 62명의 서번트가 가지고 있어 이중 특공치고는 굉장히 넓은 범위를 가지고 있겠습니다. 게다가 이 1스킬이 1턴이긴 하지만 쿨타임이 10렙 기준 5턴이라 더블 코연과 함께 사용 시 주해 중 2라운드 동안 효과를 받을 수 있겠고, 다음 2스킬이 바로 이번에 강화를 받은 스킬로 원래 3턴짜리 아군 전체 공격력업 효과에 공격력업 수치가 증가가 됐고, 게다가 아군 전체 보급위력업 또 아군 전체 원타기 기사에 보급위력을 추가로 올려주는 강화를 받았는데요. 수치는 공격력업 20%, 보급위력업 20%, 원탁 보급위력업 30%로 창밥 역시 이 원탁의 기사에 속하기 때문에 창밥은 이 강화 하나로 공격력업 2%, 보급위력업 50%가 추가로 생겼습니다. 마지막 3스킬은 50차지로 이렇게가 창밥의 전체적인 성능이 되겠는데요. 창밥은 이 강화 하나로 순식간에 엄청난 성능의 서번트가 되었습니다. 일단 이 2스킬 역시 쿨타임이 10렙 기준 5턴이라 주해 중 중첩까지 가능해서 최대 공격력업 40%, 보급위력업 100%가 되겠고, 게다가 버스터 서번트는 공격력업도 중요하지만 이 보급위력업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 이유는 오베론의 3스킬에 대상이 받는 보급위력업 효과를 2배로 늘리는 보급위력 부스트가 있기 때문에 창밥은 이 2스킬 중첩 후 오베론의 3스킬까지 받으면 자버프로만 보급위력이 무려 200%까지 올라가겠습니다. 아무튼 바로 이 창밥의 주해를 보도록 할 건데요. 저는 창밥이 없기 때문에 이번에 시청자분의 창밥을 빌려서 진행을 해봤고, 이 시청자분의 창밥 보구렙은 5에 스킬은 10, 10, 10을 찍어주셨으며 따로 성배나 금푸는 주지 않으셨고 81렙 크랭크인을 착용하고 한번 주해를 돌아봤습니다.
準備、行くぞ。ドンスタリン。最果ての光。
完全体罰。
よろしく。
ええ、そのように。
清掃、抜病。
いかほど。
空の彼方、大地の向こう。空は世界の果てに立つ光の鎖。ロンゴミニア
イノベーション始めます。イノベーション始めます。
ド。行くぞ。ドンスタリン。
いいね、最高だ。
清掃、突撃。
ご用件は？
空の彼方、大地の向こう。空は世界の果てに立つ光の鎖。ロンゴミニアド。準備、最果ての光。
行こう。
目覚め、突撃。
隠すなよ。
空の彼方、大地の向こう。空は世界の果てに立つ光の鎖。ロンゴミニアド。
ひどい目にあった。せっかくの羽に気づ
딜이 말도 안 되게 나왔는데 이거는 보고 오래비신 것도 있지만 이 이바라키 도지가 혼돈악 속성 서번트라 더 높게 나온 것도 있겠는데요. 근데 그렇다고 해도 굉장히 높은 딜을 보여줬습니다. 강화 퀘스트를 받기 전엔 같은 곳에서 94만 정도가 나와 아무리 난수가 있다곤 하더라도 거의 딜이 1.5배 이상이 증가가 된 게 바로 이번 창밥의 강화 퀘스트가 되겠는데요. 이래서 지금 창밥이 멜루진을 이긴 게 아닌가 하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 얘기가 솔직히 어느 정도는 맞다고 생각이 들겠는데요. 왜냐하면 아무리 멜루진이 흑성배로 주애가 가능한 서번트긴 하지만 요즘 나오는 이벤트에서 50차지 딜뻥 예장이 나올 때가 워낙 많아서 이런 딜뻥 예장 기준은 멜루진보다 당연히 창밥이 더 높은 딜을 보여준다는 말이죠. 그래서 요즘 버스터 서번트 중 흑성배를 낄 수 있다는 장점이 많이 퇴색이 되고 있는데 여기 창밥은 특공까지 있어 특공까지 들어가면 멜루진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강해지겠습니다. 게다가 이런 딜적인 측면 말고도 창밥은 이번 강화로 딜포틱 능력도 말도 안 되게 좋아졌는데요. 이 스킬이 아군 전체에게 공격력업 20%, 보급 위력업 20%를 주고 게다가 원탁일 경우 여기서 보급 위력이 30% 추가로 증가하는데 근데 이 원탁에는 90불불 대인 딜러로 정말 자주 쓰이는 수케밥이 있어 수케밥과 이 창밥을 같이 사용하면 서포터를 한 명 더 쓰는 정도의 버프 능력을 보여주는데요.
적들이 3명 나올 때는 창밥의 보구로 잡고 적들이 1명 나올 때는 수케밥 보구를 쓰면서 창밥은 이렇게 딜이 강해진 것도 있지만 요즘 메타에 너무 잘 어울리는 강화까지 받아버려서 기존까지 버스터 대곤 랜서 1황이었던 멜루진을 꺾었단 얘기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저도 만약 두 서번트 모두 있다면 앞으로는 창밥을 더 많이 쓸 것 같긴 해요. 정리하자면 창밥은 이번 강화로 엄청난 딜 상승이 돼서 딜뻥 예정 있는 이벤트 기준 멜루진보다도 높은 딜을 보여주며 심지어 특공까지 있고 딜포트로도 쓸 수 있어 종합적인 평가로는 멜루진을 꺾었다고도 볼 수가 있겠는데요. 진짜 저는 가장 충격이었던 게 에레시키갈이 보고 퀘스트를 받고 게다가 지특공까지 생겼잖아요. 근데 막상 버스터 주위를 돌아보니까 지특공 들어간 에레시키갈보다 노특공 창밥이 더 셌던 게 가장 충격이 되겠습니다. 정말 강화 하나로 성능이 수직떡상해버린 창밥. 진짜 과거로 돌아간다면 5성배포로 이 창밥을 받았을 텐데 대체 왜 코끼리를... 한국분들이 이 영상을 보게 되시면 나중에 5성배포를 받을 때 창밥을 미리 받으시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이 들겠으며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길 바라고 다들 가차 대박나시며 오늘 영상도 여기서 끝!